자, 십이 강 문자와식 팔 번 동글뱅이의 십칠 번 문제 볼게요. 다항식 블라 블라가 있는데 x에 대한 일 차식이 돼야 된다. 일 차라는 거는 내 눈에 이렇게 보이는 여기 이 차 있지. 이 차가 사라지면 돼. 그리고 확인해. 어, 일 차는 얘네 둘이 만나도 여전히 마이너스 x 남고 상수 마사 남으니까 그냥 얘만 없어지면 되겠구나. 내 눈에 보이는 저 x제곱 이 차가 없어지면 되겠구나. 얘네 둘이 만나서 영 엑스 제곱이 되면 되겠구나. 영 엑스 제곱을 만들자고. 그럼 얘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누구랑 더하면 돼? 플러스 일이랑 더하면 영 될 거 아니야? 그럼 다시 이야기하면 여기 a제곱 자리에 누구? 일을 만들면 되겠네. 따라서 a제곱이 일이 되려면, 아, 근데 여기 이게 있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a제곱이 일이 되려면 a는 그냥 일도 되고 마이너스 일도 돼요. 근데 봐봐, 선생님이 이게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라고 썼는데 이 뒤에 플러스 에이엑스까지 있네? 봤니? 이렇게 세 개가 정리될 거 아니야. 얘 없앨 거야. 이 차는. 영으로 만들어 버릴 거라고. 그래서 일을 더하면 영이 되네? 그래서 저기 자리에 a제곱에 일 넣어야지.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후보는 두 개다. 일도 되고 마이너스 일도 된다. 왜? 마일을 제곱해도 일이잖아. 일을 제곱해도 일이고. 근데 다시 이거 끌고 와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사 더하기 에이엑스. 자, 문제에서 선생님이 일 차식이래요. 그래서 이 차를 없앴어요. 잘했어. 근데 일 차라는 건 얘까지 없어져 버리면 안 되잖아. 이게 정확하게는 마이너스 일 엑스죠. 그럼 여기에 일 엑스가 적혀버리면 지워져 버리잖아. 그럼 a는 뭐는 안 돼? 그렇지. 일은 안 돼. 그럼 a가 될 수 있는 건 only 마이너스 일뿐이었던 거네. 그래서 십칠 번의 답은 일 번이 된다. 답은 처음에 후보가 두 개 나왔지만 x까지 일 차식까지 없어지면 안 되잖아. 그러면 여기 문제에서 일은 안 되겠네. 하나만 답이 되겠다. 그래서 십칠 번 답은 일 번 체크하시면 정답이다. 응. 두 개가 아니라 하나다.